자, 반찬 담배 제이 회 아트록스 대 피오라, 피오라 대 아트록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전드 매치.
레전드 비치죠.
네, 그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와, 유채화? 야, 니 그때 유채화 안 듣, 안 들지 않았냐?
뭔 소리야, 나 맨날 유치하는데.
아, 그래?
아닙니다. 들었습니다.
자, 과연 누가 이길지 기대가 상당히 되는데요.
저는 뭐 거의 확신을 해요.
저 느낌표 좀 눌러주실래요?
<laughs> 김기찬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여기 지금 한번 이벤트 열까요?
<laughs> 그니까 투표, 투표 같은 거 없나?
투표?
하나 둘 셋 하면 채팅 치죠. 어?
알았어, 알았어.
집 가라.
질까요?
유찬도 치세요. 하나, 하나, 둘, 셋.
네, 족?
어,
오,
어.
갈렸어요, 저희 중계진은.
<laughs> 아, 궁금한데, 이거.
잠깐만, 방금, 근데 방금 하는 꼬라지 보고 씨, 바꿨어야 됐나?
끝나고 봐야겠다.
<laughs>
<laughs>
나도, 나도, <laughs> 나도 방금 바꿈. 뭐야, 아트가 한쪽 주먹이 크네.
어허.
어, 어,
자, 굉장히 딜견을 잘한 김호겸 선수.
이거 베라 내기죠?
오. 야, 이거 굉장히 세게 맞았죠?
오, 오.
아, 이건 좀 아픈데.
그래, 잘 받아쳤습니다, 나름.
어,
그래도.
오.
오.
날카로운 대각큐. 김민재 왈. 대각큐 굉장히 중요하다. 자, 대포를 먹을 수 있을지?
대포를?
아, 이게 좋네.
아.
아, 분노의 칼질.
<laughs>
씨에스는 다 놓치고. 놓치나요? 이것도 놓치나요?
아, 그걸 때리면, 어, 되네요.
야, 커신.
근데 시-, 미니언한테 너무, 너무 많이 맞았죠.
휴.
지금 한 세 라인, 세 라인 맞나? 세 라인 온 것 같은데 아홉 개가.
어?
오, 평타 딜교 좋았습니다. 오히려 안 맞춘 게 더 좋은 딜교환이 됐죠.
아, 노린 거죠.
네, 개소리죠. 폭! 어, 막는 것도 좋죠, 방금. 하지만 응수가 없는 타이밍이라는 거, 이제.
이야,
아트록스 이때를 틈타? 에이, 씨발.
아트록스 지금 해설진의 말에 휘둘리면 안 돼요.
자, 김호겸 선수 굉장히 자신,
아, 평타를 캔슬.
자, 일단 피오라가 굉장히 지금 자신감 뿜뿜입니다. 오, 예측하고 뒤로 썼지만 살짝 아쉬운 모습.
오.
에너지 상태 굉장히 막상막하죠? 응수를 쓰고 있죠? 어, 이게 맞네.
와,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씨.
여, 몇 대 때린
약 이
됐다.
거야, 이거.
초나 기절합니다. 이 초나. 옛날에 버프를 먹어서.
아니, 왜 잘해짐 김호겸?
자, 육 렙이 찍혔습니다. 이게 다이브 하나요, 설마? 어, 다이브는 좀,
어, 좋됐다.
어?
<laughs>
이거 유체화. 아, 이게 김호, 김양승민 선수 너무 쫄았어요. 잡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안 죽어?
나이스.
아쉽잖아. 그치?
아, 한쪽 차이로 살았죠.
<laughs>
아, 이러면은 근데 피오라가 더 이득인 것 같죠.
이 차전.
궁은 도, 더 돌기 때문에 플래시가 많이 길어서. 심지어 저 사람 유체화도 안 썼어요. 대포는 못, 어, 먹었네요. 아, 이렇게 하면 라인이 저걸 쫓아갈 게 아니라 라인을 밀었어야죠.
아, 이걸 사야 되는데.
아, 이러지도 저러지도 지금 이 사람 판단 속도가 너무 느려요.
나름 빨리 갔는데. 아, 김민호가 씨, 뿅을 돼가지고.
그래도 다 박아 넣었습니다. 피오라는 텔을 아끼는 모습, 치감칼을 사온 모습.
텔 탔으면,
김호겸 테란 탄 것도 의외죠. 텔을 탔으면 프리징을 했을 텐데. 자, 그의 템 선택, 콜필드의 전투망치. 야, 또 다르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랑 그, 그때 우리 했을 때는 대격변 패치 전, 대격변 패치 전이어서 템이 다.
왜?
아, 근데 물론 템 사기 전에 끝났다 생각해보니까 뭐, 뭐 템이 뭐냐.
그러게.
과연 치강캄을 사온 피오라의 위력은? 어, 이게 다? 오. 어, 그래도 잘 받아쳤습니다. 오, 응수, 어, 어. 벽에,
어, 이게 맞네.
아,
아.
승민아, 너 그냥 개못돼, 진짜.
아,
<laughs>
너 실버에 있는 이유가 있어, 진짜.
너무 하나버린 나머지 돈을 써버렸어.
상대가 안 돼요.
아, 상당히 아쉽습니다.
<laughs>
너 진짜 실버에 있는 이유가 있다니까, 승민아.
양승민은, 양승민은 제 아래인 걸로.
아, 진짜 말도 안 되네.
내가 너무 올려, 나, 아니, 내가 양승민 너무 올려치기 한다.
패배한 자는,
양승민 존나 못하는구나.
<laughs> 야, 야, 야. 어?
아, 아까 괜히 안 죽였네.
에, 흥민아, 잘했어. 빨리 솔랭이나 돌려, 이제.
아니야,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많이 해야, 많이 연습해야겠다.
승민아, 내가 이겼으니까 내 말 들어야지. 돌려.
야, 너 이제 노예임, 이거.
<laughs> 한 판만 해줄게, 그러면. 아, 씨발,
그러니까 사실,
해줄게가
이걸 지네.
아니, 사실 승민이 타바, 타바트를 보고 싶은데 타바트를 못 보네.
아니라 하겠습니다.
피오라예요.
아, 아.
정글한테.
뭐 방금 보니까 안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아쉽습니다.